찬송가 삼백팔 장 부르십니다. 삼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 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은 은 백 달란트와 밀만 고르와 보리만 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음, 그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게 됐고, 어, 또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그 요담의 일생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분명 아버지에게는 잘하는 점이 있었고 또 잘못하는 점이 있었어요. 어, 요담이 아들이 그 아버지의 그 모습들을 얼마나 가까이서 잘 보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 요담, 어, 아버지의 그 말년에 잘못하는 것들도 가장 측근거리에서 봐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버지의 그 잘못된 점을 멀리하고 아버지 앞에서 본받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그것들을 본받으려고 노력했던 그의 모습을 우리는 이 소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왕들의 보면 처음 뭐 처음 왕들부터 쭉 오는 것들을 보면 장점이 있었고 단점이 있었고 잘한 점이 있었고 잘못한 점이 쭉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음, 그 자녀가 왕위를 이으면서 더 악하게 가는 그런 다음 세대의 왕이 있었고 또 선하게 가는 또 왕들이 있었잖아요. 자녀들이 왕위를 이어가면서 이제 어떤 부분들을 본받고 마음에 담아두는가, 그거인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선왕의 좋은 점을 받아들이고 안 좋은 점은 거울 삼아서 멀리하고 뭐 그렇게. 어떤 왕은 좋은 점은 안 본받지 못하고 좋지 않은 점은 또 받아들이고, 오늘 요담 왕은 바로 그 좋은 점은 잘 받아들여서 이어가고 좋지 않았던 것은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하는 것처럼, 이런 얘기를 왜 했겠어요? 부친의 그 약점들, 죄악된 모습들을 멀리했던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그 내 안에 무엇을 받아들이고 어떤 부분을 본받아야 할지는 하나님이 대신해 주지 않아요. 내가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그 선택이 믿음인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조금 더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일 것인지, 나는 세상의 이야기를 내 마음에 받아들일 것인지, 우리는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내 마음을 혼란스럽게 할 것인지, 우리는 선택을 합니다. 아무튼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음, 무엇을 기뻐하실지를 생각하시면서 좋은 것, 하나님 안에서의 바른 것들을 담아내려고 그렇게 마음을 하나님 쪽으로 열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아버지가 일찍이 일찍이 그 앞서 어제 저녁에 우리가 확인했던 것처럼 하지 말아야 할, 제사장만이 해야 할 그 악행을 저지름으로 문둥병이 걸렸잖아요. 그런데 이 요담은 그 아버지의 잘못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를 끝까지 잘 모셨던 사람이에요. 그 아버지의 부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의 문제를 이렇게 자기가 얼마든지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그 약점을 자기가 대신 메꿔가면서 아버지의 마지막까지 지켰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셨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주신 자녀로서의 사명도 그가 잘 감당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의 삶에 이런 요담의 선행이 또 우리의 삶에서 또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그가 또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선하게 기록되는 것, 여호와의 전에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을 사랑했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이렇게 하나님의 전을 수축하는 일을 먼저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순서를 적어 놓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그의 마음의 우선순위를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음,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삶이 음, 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음, 음, 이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이 절 후반절에 여호와의, 여호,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것이 다음, 그러니까 요담의 다음 이어서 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이 아하스의 그 왕위의 그 모습을 결정하는 부분이에요. 아버지의 이런 선행, 또 옳은 하나님 앞에서의 통치 행위와는 정반대로 아하스는 너무 악하게 또 보내거든요.
참 신앙이 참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아무튼 성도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신앙 지키기가 가장 어려워요. 가장 어려워요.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늘 하나님으로 점검하고 돌아보는 일을 쉬지 말아야 돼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우리의 가야 할 길들을 바로 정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의지하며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선한 믿음의 길을 우리로 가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주 넘어지기도 하고 또 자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항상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 이제 요담이 아버지를 보면서 아, 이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였구나, 이것은 내가 꼭 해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의 선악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길을 온전히 순종하려고 애쓰고 노력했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고 점검하고 우리에게 없어져야 할, 멀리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고 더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늘 잘 분별하게 하셔서 하나님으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좋은 것들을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의 믿음도 잘 지켜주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믿음의 아름다운 덕, 아름다운 영향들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은 있고 바람은 있지만 잘 되지 않는 부분도 많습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으로 잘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하기 위해서 또 아버지 치료 중에 있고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 찾아봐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이렇게 또 환절기로 쌀쌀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영육을 강건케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건축을 위한 모든 과정, 또 아버지 팔십 년사를 정리하는 모든 과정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잘 감당케 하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유튜브를 통하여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시고 있는 그곳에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